운동하면 체중이 더 안 빠지는 이유. 요새 유튜브에 정보가 많아서 운동으로 빠지는 열량은 미미해서 결국 식단이 가장 중요한 건 알겠는데 운동을 하면 더 안 빠진다니 무슨 소리지 싶죠? 하지만 실제 임상에선 의외로 운동을 시키면 체중이 더 안 빠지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확실히 해야 할 것은 운동은 체중이 빠지는 데는 방해가 될 수 있는데 지방이 빠지는 데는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이 먹는 걸 확 줄여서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씩 빠질 때 정말 지방이 일 킬로그램씩 빠지고 있는 걸까요? 지방은 일 킬로그램에 칠천칠백 킬로칼로리나 됩니다. 에너지로 지방만 쓴다면 운동을 하지 않는 사무직의 체구가 작은 여성은 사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도 지방 일 킬로그램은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 일 동안 굶으면 실제로 체중 일 킬로그램은 우습게 빠지죠. 처음 확 빠지는 이에서 삼 킬로그램의 몸무게는 지방이 아니라 근육 속에 저장된 탄수화물인 글리코겐입니다. 글리코겐은 대량의 물과 함께 저장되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이 천 킬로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 후에도 쭉쭉 빠지는 건 수분과 근육입니다. 근육은 일 킬로그램이 만들어지는 데는 팔천 킬로칼로리가 넘는 열량이 필요하지만 에너지로 쓰일 때는 천이백 킬로칼로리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육은 가만히 있어도 지방보다 열량을 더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열량이 줄어들면 유지하는 데 문제가 없는 지방보단 근육을 먼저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근육 뭐 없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인 게 근육은 몸의 라인을 만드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땐 굶어서 쉽게 뺐는데 나이가 드니 나잇살을 먹는지 라인이 축축 처지고 같은 몸무게가 되는데도 몸매가 이쁘지 않죠. 나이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운동 없는 다이어트의 반복으로 근육이 자꾸만 줄어드니 똑같이 덜 먹는데도 살은 더 안 빠지고 같은 몸무게라도 지방이 더 많아지고 지방을 더 줄여도 라인을 만들어줄 근육이 없으니 볼륨감 없는 몸매가 되어버리죠. 반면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면 어떨까요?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면 열량이 줄어들지만 근육은 필요해서 우리 몸은 근육을 에너지로 쓰지 않고 지방만을 태웁니다. 일 킬로그램에 칠천칠백 킬로칼로리나 되는 지방을 태우니 하루에 무려 천 칼로리를 태워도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이 채 빠지지 못하는 거예요. 다이어트 때 체중에만 집착하는 사람들은 체중이 너무 안 빠진다고 환장하는 이유죠. 하지만 결과는 어떨까요? 같은 몸무게라도 근육이 많으니 지방은 더 적고 라인을 만들어줄 근육이 살아있어서 탄탄한 몸매가 됩니다. 다이어트를 하며 운동을 하면 체중 자체는 더 느리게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교도 안 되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관절에 무리가 가서 간단한 운동도 부담스러울 정도의 비만이 아니라면 체중계의 숫자에 대한 집착은 버리고 느려 보여도 가장 빠르고 멋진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길을 선택해 꿋꿋이 나아가길 바라요.